오늘은 로블록스 렛츠고 트레인즈를 녹화합니다. 오이도로 가는 열차로 운전합니다.
너무나 멀어 보이게 이렇게 가까이 온다 해도 언제나 나를 안아주던 따스한 인사도 잊은 건가요?
이렇게 열차로 주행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요? 혹시 나 미워졌나요? 아니죠. 떠나려는 건
이 열차는 오이도로 가는 열차로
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거라 나는 믿을게요.
오이도로 가는 열차로 이렇게 선바위역 접근합니다. 오늘은 이 로블록스는 이따가 저희 교회 동생이 오늘 저희 집에 오기 때문에 교회 동생하고는 오늘 한국버스 시뮬레이터 뉴슈퍼 에어로시티로 녹화하겠습니다. 같이 하겠습니다.
다시 울 순 없잖아요. 아직도 해드릴게.
이렇게 열차가 엄청 빨라집니다. 오늘은 제가 교회 동생이랑 같이 게임하는 날입니다.
한번 날 뒤돌아봐 줄 거죠. 그리고 다시 예전처럼
그리고 버스도 이렇게 녹화하면서 하면서 지하 렛츠고 트레인즈도 한번 이렇게 해봅니다.
정말 날 좋아했는데
오이도행 열차가 이제 선바위역에 접근합니다.
정말 아니죠. 그대를 다시 못 보는 그런 일은 절대로 없는 거죠. 나는 믿을게요.
오늘은 저희 교회 동생이랑
오늘은 안 돼요.
교회 동생도 로블록스에 관심 많다고 하니 마인크래프트도 괜찮으면 관, 관심 많다고 하니까 저희는 같이 하는 사이입니다. 오늘 로블록스와 마인크래프트는 새 컴퓨터로 내년에도 하기 때문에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해드릴 게 참 많은 걸요. 내일 아침엔 더 힘들어질 거예요. 어쩌면
이렇게 열차가
지새우겠죠. 언제까지나 곁에 있기로 했잖아요. 그대가 아니라면 난 혼자인 걸요.
이렇게 열차가 선바위역에 접근합니다. 오늘은 이 로블록스 동생이랑 함께 하기 때문에 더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멀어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열차로 재밌게 합니다.
언제나 나를 안아주던 따스한 인사도 잊은 건가요?
이번 역에 선바위역의 열차가 접근합니다. 한국 로블록스 버스들은 신호 위, 신호 규칙, 속도 규칙 잘 지키며 준수하며 재미, 재밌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느려지고
오늘은 저희 집에 교회 동생이랑 같이 하겠습니다.
내리는 빗물소리만큼
오늘, 오늘은 제가 동생 데려와서
기억들이
버스, 지하철
붙잡고 있는데
같이 합니다.
갈수록 짙어져가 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없나요?
출입문을 닫고 움직이겠습니다. 이제 열차 출발합니다.
그때처럼만 그대 날 안아주면 괜찮을 텐데 이젠 젖어든 빗길을 따라가 함께한 추억을 돌아봐 흐려진 빗물에 떠오른 그대가 내 눈물 속에서
오늘은 교회 동생이랑 오늘 같이 하기, 음,
갈수록 짙어져가
오늘은 교회 동생이 저희 집에 오는 날입니다. 저 아는 음, 남동생이랑 오늘 같이 하기 때문에 오늘 교회 동생이 로블록스를 좋아한다고 하니 오늘, 오늘 점심을 먹은 대로 같이 데리고 와서 이거 하겠습니다.
흩어져가 나와 있어주던 그 시간도 그 모습도 다시 그때처럼만 그대를 안아서 시간을 거슬러 갈 순
오늘은 이거 렛츠고 트레인즈를 마인크래프트 하지만
한 번이라도
일산 동부버스가 이제 하게 되면 이제 한국버스 일산 동부시 버스 시뮬레이터 로블록스 렛츠고 트레인즈 마인크래프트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제 열차가 <clears throat> 오이등 열차가 이제 경마공원역에 접근합니다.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또 로블록스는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열차가 문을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
떠나지 말아줘. 참 많이 어색했었죠. 널 처음 만난 날 멀리서 좋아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숨이 가득 차올라서 아무 말 하지 못했는데 너는 말없이 웃으며 내 손 잡아줬죠.
그리고 저는 로블록스 사 호선으로 이제 대공원역으로 이동합니다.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오늘은 저희 교, 동생하고 오늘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같이 게임합니다.
떠나지 말아줘.
오늘은 저희 교회 청년이 저희 집에 오기 때문에 이 열차 시뮬레이터 저희 교회 청년하고 합니다. 그래도 한국 로블록스 지하철은 그냥 달려도 되지만 버스들은 그래도 신호가 있기 때문에 빨간불이 되면 철저하게 다 멈추는 일이 많습니다.
널 좋아하는 내 맘이 표현이 안 돼. 꿈이 아니면 좋겠어. 자꾸 웃음만 내 모든 걸 다 준대도 너에겐 아깝질 않아.
그래서 저도 이 경황을 잘 지키면서 안전하게 운행하고 있습니다.
이 순간이 영원하길 난 정말 행복해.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이번 역은 대공원역에 도착합니다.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이제 열차가 대공원역에 접근합니다.
떠나지 말아줘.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너를 만나서 행복하고 싶어. 두 번 다시 울지 않을래. 오직 내 눈에는 너만 보여.
저 화장실만 갔다 와서
나를 아껴줘. 이제부터 혼자가 아니야. 우린 함께니까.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듣고 있나요 내 마음을? 보고 있나요 내 눈물을? 이 세상에 하나, 오로지 단 하나, 난 너여야만 하는데 오, 왜 자꾸 내게서 도망치나요? 왜 자꾸 내게서 멀어지나요? 내 곁에 있어줘요. 내 손을 잡아줘요. 날 사랑한다면 미치게 만들어 네가 날 울게 만들어 네가 가까이 손에 잡힐 듯해 잡으면 멀어지는 바람처럼
조금만 이 설치 당기겠습니다.
혼자서 하는 게 사랑, 남는 건 눈물이 사랑.
음, 씻었어. 오늘은
그런 거지 같은 그런 바보 같은 사랑. 한 번만 그대를 안아도 되나요?
오늘은
마지막 인사를 다 해도 되나요?
오늘은 저희 교회 동생이랑 이거 버스도 하고 일산 동구시 버스 시뮬레이터가 이제 오픈되면 또 교회 동생이랑 하던 대로 거기 경기버스 및 경기도 버스, 서울버스랑 같이 합쳐서 하는 노선이고, 같이 합쳐서 할 수 있는 생, 합, 합쳐서 할 수 있는 서번이 안전하게 운행하고 시, 신호 위반이나 속도가 너무 빨라서 위반되지 않도록, 경고 처분 나오지 않도록 열심히 조절하며 운행, 운전하겠습니다. 열, 제가 이렇게 하면 노련한 기관사처럼 보입니다. 여기 이번 역은 과천, 과천역입니다. 내리신 문은 왼쪽입니다. 일사백 과천, 과천 이렇게 신호 한번 해주세요. 우리 열차는 오이도로 가는 열차입니다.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때 우리 헤어지지 마요.
이 열차는 오이도, 오이도행 열차입니다.
가슴이 하는 말 사랑해, 눈물이 하는 말 미안해. 아무리 주워 담고 참아봐도 쏟아져 버리는 말처럼 혼자서 하는 게 사랑, 남는 건 눈물이
그래도 로블록스와 마인크래프트는 <coughs>
그런 거지 같은
내, 내년에도 합니다.
같은.
그래서 오늘 동생하고 같이 와서 이거 하겠습니다.
Cuando yo la vi, dije si esa mujer fuera para mí. Perdóname, te lo tenía que decir. Está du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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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ra. Que está dura, mano arriba porque tú te ves Está dura, mamacita, te fuiste de nivel. Dura, mira cómo brilla tu piel, está dura. Dímelo, dímelo, cómo es que está dura. Yo te doy un veinte de diez, está dura, dura, dura. Tú eres la máquina, la máquina del baile. Si no tienes a nadie, vente pa' mi brazo, caile. Ese perfume se siente en el aire. Algo como Argentina, tú me traes los Buenos Aires. Está poderosa, media escandalosa. Habrá muchas mujeres, pero tú eres otra cosa. Si fuera un delito eso de que estás hermosa. Te arresto en mi cama y te pongo las esposas. Tienes el toque, toque, toque.
오늘은 이 열차로
Miren el material, edición especial. Tienes el toque, toque, toque. Perdóname, te lo tenía que decir. Está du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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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ra. Que está dura, mano arriba, porque tú te ves bien.
이 열차로 오늘 재밌게 하겠습니다.
Está dura, mamacita, te fuiste de nivel. Dura, mira cómo brilla tu piel, está dura.
이건 또랑이라고 하네요.
Dímelo, dímelo, cómo es que está dura. Yo te doy un veinte de diez, está dura, dura, dura. Me gusta cómo mueve ese ram, pam, pam. Mi mente maquineando en un plan, plan, plan. Si me dejan esa curva, le doy pam, pam. ¿Cuál es tu receta? No sé, está pa' comerte bien. Me gusta cómo mueve ese ram, pam, pam. Mi mente maquineando en un plan, plan, plan. Si me dejan esa curva, le doy pam, pam. Belleza retumba, la otra pa' la tumba. Uno, dos y tres, vamos a darle la envidia que se calle. Saludo a todas las nenas que paralizan la calle. Como tú te llamas, de dónde tú eres, dame el número para entrar contigo en detalle. Y tienes el toque, toque, toque. Pareces una estrella formando el alboroto. Tienes el toque, toque, toque. Se cae el internet cuando subes una foto. Cuando yo la vi, dije si esa mujer fuera para mí.
이 열차는
Perdóname, te lo tenía que decir. Está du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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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ra. Que está dura, mano arriba, porque tú te ves bien. Está dura, mamacita, te fuiste de nivel. Dura, mira cómo brilla tu piel.
이 열차는 이제
Está dura, dímelo, dímelo cómo es que está dura.
정부 과천청사역에 도착합니다.
Yo te doy un veinte de diez, está dura, dura, dura. Tú tienes el size, otra como tu mami no hay. Pégate, dale, pum, bye, bye, que tú tienes el size. Otra como tu mami no hay. Pégate, dale, pum, bye, bye, que tú tienes el size. Otra como tu mami no hay. Pégate, dale, pum, bye, bye, que tú tienes el size. Otra como tu mami no hay. Pégate, dale, pum, bye, bye, yeah, yeah. Retumbando la bocina de seguro, Daddy Yankee y el disco duro. Urbi Rome, que pa' esta liga no se asome. Dura, dura, dura. Blaze.
이제 움직이겠습니다.
바람 불어와 내 맘 흔들면
이번 역은 인덕원에 도착합니다. <coughs>
지나간 세월에 두 눈을 감아본다.
이거는 오이도 가는 차입니다.
나를 스치는 고요한 떨림, 그 작은 소리에 난 귀를 기울여 본다. 내 안에 숨쉬는 커버린 삶의 조각들이 날 부딪혀 지날 땐 그곳을 바라보리라. 우리의 믿음, 우리의 사랑, 그 영원한 약속들을 날 추억한다면
이렇게 컴퓨터 책상에서 이렇게 앉아서 할 수 있습니다.
걸으리라. 우리의 만남, 우리의 이별, 그